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 순환기내과의 장성원입니다. 코로나와의 싸움이 아직도 끝나지 않은 느낌입니다. 희망이 될 것 같던 코로나 치료제가 나왔지만 사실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죠? 오늘은 진은선 교수님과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동경희대학교병원 심장혈관내과 진은선입니다.
코로나 치료제가 나왔지만 아직 익숙하지 않아 정확하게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먼저 코로나 치료제 종류를 소개해드리면 주사제로는 렘데시비르가 가장 잘 알려져 있죠. 렘데시비르는 베클루리라는 상품명으로 시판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먹는 약으로는 팍스로비드가 있는데 이것은 니르마트렐비르와 리토나비르 두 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몰누피라비르 성분으로 구성된 경구치료제 라게브리오가 있습니다. 이 치료제 중에서 환자분의 상태와 연령, 또 기저질환의 유무에 따라 적절한 약제를 선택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진 교수님 조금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렘데시비르, 팍스로비드, 라게브리오 모두 항바이러스 제제에 속합니다. 렘데시비르는 바이러스의 RNA 중합 효소 억제제로 작용해서 RNA 복제를 막습니다. 초기에 투여하면 경증 환자가 중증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아주고 중증 환자의 치료 기간을 단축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팍스로비드와 라게브리오는 경구제이죠. 입원과 사망 가능성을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팍스로비드는 바이러스 복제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바이러스 단백질 분해 효소를 억제하고, 라게브리오는 바이러스의 치명적인 돌연변이를 만들어내서 RNA 바이러스의 복제를 억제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치료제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기존에 다른 질환으로 약을 먹고 있는 분들이 이 주사를 맞아도 되는지, 또 특히 저희 심장내과에서 진료 중이신 심장질환 환자분들이 이 주사를 과연 맞아도 되는지 우려가 크실 겁니다. 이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베클루리 주사제 성분인 렘데시비르의 경우 결핵약인 리팜핀, 항간질제인 페노발비탈, 항우울제 세인트 존스 워트라는 성분과 함께 복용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약제들은 기본적으로 심장질환에 사용하는 약제는 아니어서 심장질환 환자분들이 특별히 걱정하실 것은 아닌데요. 또 렘데시비르는 주사제이기 때문에 입원 환자분들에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담당 의사 선생님께 평소 드시던 약 내역을 자세히 알려주시기만 하면 담당 선생님께서 병용할 수 있는 약제와 아닌 약제를 판단하실 것이니까 미리 걱정하시거나 챙기시진 않아도 됩니다. 대신 평소에 드시는 약 정보를 모두 자세히 의료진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경구로 복용하는 팍스로비드의 경우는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재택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처방되는데요. 팍스로비드는 중증의 신장 기능, 간 기능 저하자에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약물 상호작용이 많은 편이어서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평소 복용하는 약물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그 정보를 알리고 상담을 통해 복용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팍스로비드의 경우 약제 상호작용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심장질환 치료를 위해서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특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부정맥 약 중에 팍스로비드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금지되는 약제들이 있습니다. 코다론정, 성분명은 아미오다론이고요. 멀택정, 성분명 드로네다론, 리트모놈정, 성분명 프로파페논이 있고요. 또 템보코 또는 풀카드정이라고 판매되는 플레케이나이드 성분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부정맥약을 복용하고 계신 경우에는 부정맥약을 중단하거나 대체 약품으로 사용하면서 팍스로비드를 복용해야 합니다. 부정맥약을 며칠간 중단해도 괜찮은지 여부 또한 원래 심장 관련 진료를 보시던 선생님께 확인을 하셔야 하겠죠. 이 외에도 상호작용이 있는 약제가 더 있지요, 교수님?
네, 약제 상품명은 생산하는 제약회사별로 매우 다양해서 성분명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 약, 심바스타틴, 또 발기부전 약이면서 폐동맥 고혈압 치료제 목적으로 쓰이는 실데나필, 이것은 비아그라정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 다양한 상품명으로 판매되고 있으니 성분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심장과 관련된 약물 외에도 편두통약, 에르고타민, 또 전립선 비대증약, 알푸조신, 또 관절염 등의 치료로 쓰이는 진통소염제 피록시캄, 통풍약 콜키신, 또 불면증약 트리아졸람 등 아주 흔히 사용되는 다양한 약제들이 팍스로비드와 상호작용이 있어서 일시 중단이 필요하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심장질환 치료를 위한 약제 중 중단할 수 있는 약제는 팍스로비드 사용기간인 보통 5일간 중단하고 팍스로비드 복용이 끝나면 다시 복용하실 수 있는데요. 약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관리가 필요한 분들일 텐데 코로나 치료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약을 그렇게 중단해도 괜찮을까 싶으실 겁니다.
대부분의 약들은 며칠 중단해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임의로 중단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해당 약을 처방받던 병원에 확인을 하시거나 팍스로비드를 처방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결정하셔야 하겠습니다.
의료진에게 현재 복용 중인 약물에 대해서 말씀을 주실 때 보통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에 대해서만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들은 DUR이라고 하는 의약품 안전사용 서비스에서 조회가 가능한데요. 반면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의약품 중 가장 주의하셔야 하는 게 St. John's Wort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약품입니다. 주로 불안, 우울 증상에 쓰이는 약제인데요. St. John's wort 성분은 일반 의약품에 흔하게 포함됩니다. 그런데 일반 의약품은 의사가 처방하는 것이 아니고 직접 약국에서 사서 드시게 되죠. 그러니까 환자분이 정확하게 알려주질 않으시면 의료진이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으시면 반드시 기존 복용하시던 약을 병원에서 처방받으신 것 더하기 직접 사서 드신 건강보조제 포함해서 모두 정확하게 문진서에 작성을 해주셔야지만 안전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진은선 교수님과 함께 COVID-19 치료제에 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코로나도 걱정되는데 기저질환까지 있으셔서 많은 걱정을 하셨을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환자분들께서 심장약을 복용하시는 중에 COVID-19이 걸리셔서 이 치료제와 기존에 복용하던 심장약제, 이들 간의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걱정하셔서 준비해본 주제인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 코로나 치료제는 비단 심장약과만 상호작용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복용하시고 계신 약제가 있다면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담당 의료진과 상의를 통해서 제대로 안전하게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